자, 봐봐라. 기본문제 일 번. <clears throat> 두 개가 있는데 다음 유리식을 간단히 하여라 이래놨시고, 보니까 분모가 보니까 A B, A C, B C, B A, C A, C A. 똑같은 것이 몇 개 있네 이거. 두 개 있죠. 부호는 반대지만 A, B, A B, B C 순서 바꿔놨잖아. 두 개씩 있죠. 그럼 똑같이 바꾼대. 어, 똑같이 바꾸면 어떻게 될까나 이거. A B, 요거는 C A로 바꿀 수 있지. 유난히 있어. 마이너스는 분자로 줘버릴까? <clears throat> 맞나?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B C인데 요 B A를 A B로 마이너스 묶어 내버렸대 이렇게. 그 다음 이것도 C A는 놔두고 C B를 B C로 바꾸고 마이너스로 묶어내고 마이너스 분자로 줍겠대. 여기까지 할 수 있겠나? 우리 유난히 수 많이 쓴댔죠? A, B, B, C, A, C하고 C, A 한다 했잖아. <clears throat> 자, 이제 통분해볼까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될까 하나? A B, B C, C A 요래 되겠네. 세 가지 종류별로. 첫 번째 뭐 빠져있노?
C
어? A, B, C, A, B, C 빠졌네. 그럼 여기도 B, C, B, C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A 제곱 마이, 어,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고. 두 번째는 뭐 빠져있노? A, B, B, C니까 C, A 빠졌네. 세 번째는 A, B 빠졌네.
A B.
A 마이너스 B만 곱해주, 통분해주면 되겠다. 됐지? 그러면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 계산하면 어떻게 되나 이거? 이거 이제 이거, 이거 계산하고 이거 분자. 응? 누구 계산하노?
음,
응?
음,
누구 계산하노? 응? 어디 계산하노? 전부 다 마이너스 있으니까 일단 마이너스 빼버리자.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되죠. 뭐로 정리하고?
B.
전부 다 이 차, 이 차 똑같지 이거. A로 정리하지 A. 그럼 이거는 B 마이너스 C 적고 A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 차 정리했죠? A 일 차 찾아라. A 일 차. A 일 차 어디 있노? 여기 있네요.
요래 두 개 있네. 마이너스는 다 묶고 됐다. 그러면은 요래 곱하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이지. 맞나? A 묶고 됐다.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묶고 내면은 B 제곱 요래 남아. 맞지? 요거는, 요거는 마이너스 묶어서 이렇게 플러스니까 C 제곱 A인데 마이너스를 뺐으니까 다시 마이너스 C 제곱 요래 되겠네. A는 뺐고. 맞나? 맞, 이해되나? 다 안 적어도 되나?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두 개는, 요거 두 개 곱하면 얼마고? 요거 두 개는, 아니, 요거 남아 요거, 요거 두 개. 요거 곱하면은 B제곱 C제곱이지?
음,
B제곱 C제곱, 아, C. 요거 두 개 곱하면, 남은 요거 두 개 곱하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비씨 제곱이지? 뭐가 똑같노?
B C.
비씨가 같네. 그럼 플러스 비씨를 묶으니까 B 마이너스 C 요래 남네. 여기까지 정리되겠나?
음,
그 다음에 는 분모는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 분의 분자는 뭐가 다 똑같네 이거. 어? B 마이너스 C가 다 똑같네. 공통인수네. 그러면 남은 건 앞에는 뭐 남았노?
A 제곱.
A제곱. 두 번째는 뭐 남았노?
B 마이너스 C.
어?
I
두 번째는 뭐 남았노? 어?
A
요거는 합차이다. 그러면 B 마이너스 C를 뺐으니까 B 플러스 C에 A 남고 여기는 플러스 비씨 요래 남았네.
플러스.
맞죠? 다 있네 이제. 자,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 분의 B 마이너스 C는 놔두고 이거 중괄호 하니까 이 소리 되나 안 되나? 되지? A, A, B, C, 음, 음 이러면 되잖아.
네.
그럼 요거 A 마이너스 B 하게 만들고 요거는 A 마이너스 C인데 바꾸면 어디 되나? C 마이너스 A로 바꾸고 마이너스를 빼니까 요 놈이 다시 플러스로 바뀌어버리겠네. 맞지? 이제는 똑같은 거 B 마이너스 C 약분, A 마이너스 B 약분, C 마이너스 A 약분 다 돼보니까 얼마 남았노?
일.
일. 답 일이 돼 이거. 됐나? 알겠나? 어렵나? 응? 두 번째 거는 이번엔 어떡하게 이거? 분모 일 차, 분자 일 차. 어떻게 할까 이거?
음,
이거 그냥 썰 네 개를 다 통분할까? 그러면 사 차식 대 보자. 날 샌다 맞자? 왜 한다더라 이거?
응. 다 까먹자. 나눈다 이거 이거 x 마이너스 삼 분자도 x 마이너스 삼 똑같이 만들어 놓고 이거 맞추면 x 맞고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삼이니까 뭐 필요하노? 플러스 일 필요하네. 바로 나누고 이렇게 맞추는 거죠. 기억나나 이거? x 마이너스 오분의 이것도 x 마이너스 오 해놔놓고 계수는 일이니까 필요 없고 이것도 플러스 일 해줘야지 마이너스 사 나오겠지.
네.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거는 x 마이너스 일, x, 이거는 x 마이너스 일 하고 다시 플러스 일 해주면 되고 x 마이너스 칠, 이것도 x 마이너스 칠 하고 플러스 일 해주면 마이너스 육 만들어지겠지. 여기까지 기억나네? 이거는 기억나나? 자, 이제 분리시켜라. 요렇게 하나 분리시키면 얼마고? 약분하면 일이지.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렇게 되겠네. 이것도 요거 두 개 하니까 약분하면은 일 되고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분의 일 되고 요거는 요거 두 개 분리하면은 일 맞죠? 그 다음에 요거 뒤에 거 뭐 되노? 플러스인데 요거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 바꿔줘야 되겠지? 요래 되겠지? 맞나? 맞나 요거? 이거 분리하면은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인데 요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 마이너스. 이게 약분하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거 바로 풀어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요래 될 거 아니야. 맞죠? 맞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는 요것도 똑같지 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분의 일 요래 될 거 아니야. 양수 일 두 개, 음수 일 두 개 없어지 버리네. 맞지? 맞나? 그 다음에 어떡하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번에 이거 삼, 일, 양음. 이것도 오, 칠, 양음. 차이가 이 차이 나지? 그래서 똑같이 두 개씩 묶는다 이거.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 두 개 묶고 x 마이너스 오분의 일, x 마이너스 칠분의 일 이렇게 두 개 묶는다 이거. 해그 맞지 이거? 어? 그러면 이제 통분하는 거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분자는 마음대로 대각선 하면 된다 이거. 하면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꿔줘야 되니까 플러스 삼. 이것도 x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칠분의 대각선 하면은 x 마이너스 칠, 대각선 하면 x 마이너스 오인데 앞에 음수니까 부호를 바꿔줘야지. x 사망 없을 뻔해 이거. 분자는 얼마?
분자는 얼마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이.
음,
마이너스 칠 플러스 오, 이.
음,
이거 두 개 차이가 이십 차이 난다 이거. 맞죠? 맞나?
음,
그러면 이, 이는 같으니까 이를 묶어내고, 어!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칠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이를 묶어내면은. 그 다음에 이를 놔두고 이제 이거 두 개를 중괄하고 통분하면 뭐야 되노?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칠 분의 이렇게 대각선하면 얼마고, 이거 두 개 전개시키면 얼마고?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오. 이렇게 대각선하면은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 됐나? 그래서 답은 분모는 그대로 있고 분자를 계산하면 얼마 되노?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삼십팔 이렇게 되죠?
음, 음.
앞에 뭐 있노? 이 있다 이거. 이것도 이 더 묶어내도 되죠? 응. 여기에 정리 끝. 그렇게 한꺼번에 사 차를 바로 안 한다 이 말이지. 응. <clears throat> 밑에 거 해봐라. 밑에 거 일 번, 이 번 해봐라. 일 번, 이 번. <clears throat>